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네이버 카페 문수빈 행복연구소 대표 문수빈 작가입니다. 나의 행복을 절대 남에게 맡기지 마라. 문수빈 작가입니다. 아, 이번에 자서전 이 권 금은보화 금고 열쇠가 시월 이십육일 내일부터 십일월 십일까지 예매를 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십일에는 저의 자서전 이 권 금은보화 금고 열쇠가 출간됩니다. 많이 어, 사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도 바꾸, 바꾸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은, 오늘과 내일은, 어, 제 자서전 이 권 금은보화 금고 열쇠 수정 작업 때문에 휴가를 냈거든요. 어, 그래서 이렇게 아름다운 꽃밭에 나와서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하게 되네요. 저는 이천이십 년 일월 십구일 분당 한채겹 김도사님과 어, 유튜브 금마담티비 금마담 대표님을 만나서 평범한 주부 오십오 세 주부가 작가, 강연가, 어, 메신저, 동기부여가, 라이브 코칭가로 네이버 카페 문수빈 행복연구소 일 인 창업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이렇게 어려운 코로나 시대에, 어, 누군가는 성공하고 누군가는 망하고 있는 인생의 전환점을 맞은 시기에 여러분도 지금까지 살아온 여러분의 자신의 인생을 버리고, 어, 새로운 인생을, 어, 인생 이막을 열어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아, 저는, 어, 평범한 주부에서 오십오 세의 주부에서, 어, 일 인 창업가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맑은 날, 좋은 날, 어, 단 한 번밖에 없는 인생, 한 번밖에 태어나지 않는 인생. 물론, 어, 다시 죽어서 태어나기도 하고 또 삼 차원, 사 차원, 오 차원, 육 차원 다른 차원에서 태어나기도 하지만 그래도 지금 이, 어, 땅을 밟고 있는 이 삼 차원 세계에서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과는 전혀 다른, 어, 또 다른 인생을 한번 시작해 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러면, 어, 나의 행복을 절대 남에게 맡기지 마라 책, 문수빈 작가의 책을 여러분에게 한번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예, 어, 예약 판매를 하고 있는 문수빈 작가의 금은보화 금고 열쇠 예약, 어, 구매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도 바꿀 수 있습니다. 저 역시도 삼십육 년간의 직장 생활로 오십오, 오십오 년을 살아왔지만, 아, 한채겹, 분당 한채겹 김도사님을 만나서 작가 일 인 창업가가 되어서 팔십 세까지 다, 달려갈 수 있는 인생 이막을 열었거든요. 여러분 역시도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어, 문수빈 작가의 나의 행복을 절대 남에게 맡기지 마라 책은 지금 현재, 어, 출간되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교보문고, 어, 알라딘, 어, 그리고 여러 어, 서점을 통해서 책을 구매할 수 있으니 어, 저의 책을 읽으셔서 여러분도 인생을 한번 어, 멋지게 살아보는 인생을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어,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지금의 나의 현실이, 지금의 나의 어, 삶이 전부가 아니고 의식개혁으로 또 다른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확신을 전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꿈꾸고 있는 인생, 여러분들이 맞이하고 싶은 인생, 멋진 집, 멋진 차, 어, 세계 일주, 그리고 가족들과 행복한 여행, 어, 경제적인 자유인과 시간적인 자유인이 되어서 어, 저와 함께 유튜브 문수빈 작가와 함께 어, 인생 이막을 한번 열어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백억 재벌의 부의 추월 차선을 한번 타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문수빈 작가는 이천이십 년 일월 십구일 분당 한채격 김도사님을 만나서 백의 추, 백억의 부의 추월 차선에 올라탔습니다. 어, 유튜브 금마담티비 금마담 대표님을 만나서 백억 재벌의 부의 추월 차선을 올라타서 열심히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소망을 우주에 어, 성공학원을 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어, 한 발짝 한 발짝 조금씩 조금씩 나아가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의 행복을 절대 남에게 맡기지 마라 책을 통해서, 그리고 금은보화 금고 열쇠 예약 판매를 통해서 여러분의 인생을 한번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유튜브 문수빈 작가의 삼백 명의 구독자님 진심으로 사랑하고